네, 선수들당 3경기씩 치렀는데요. 현재 3승자가 한 명 나와 있고요. 3패 한 선수, 그리고 나머지는 2승 1패, 1승 2패 이런 식으로 쫙 나와 있어요.
그렇습니다. 최병현 선수가 3승으로 단독 선두로 치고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같은 팀의 최용화 선수 같은 경우에는 3패로 굉장히 안타까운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최병현 선수가 3승으로 그냥 2에 올라가 있는 모습이에요.
네. 혼자만 알고 있는 것 때문에 웃지 마세요. <laughs> 네. 네. 이영호 선수가 오늘 첫 경기에 상당히 임팩트 있는 정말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게 되면서 이영호 선수가 오늘 코드 S 직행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뭐 저도 그랬고 시청해주신 분들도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주셨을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이야기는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최병현 선수의 단독 질주에 박민철 선수와 이제동 선수의 분위기가 좋아요.
네. 자, 3위까지는 일단 들어야 이후에 코드 S를 바라볼 수 있는데요. 뭐 아직까지 선수들당 두 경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10번째 세트 경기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3승자가 이 경기에 나오네요. 최병현 선수 그리고 2승 1패의 이제동 선수가 나옵니다. 야, 이제동 선수가 여기까지 올라와서 여기서 승리 따내면 3승 1패로 최병현과 동률 갈 수 있는 거예요.
네, 동률을 갈 수 있을 뿐더러 이제 최병현 선수에게 승자승에서 앞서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동 선수가 단독 선두로 또 올라가는 상황이라서 예, 이제동 선수에게 정말 중요한 경기일 것 같고 또 최병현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냥 그 다음에 뭐 몇 경기가 더 남아있던 간에 자신이 4승을 기록하게 되면은 그냥 단독 선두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 예, 이런 기분 좋은 경기를 치르겠네요.
그렇죠. 네, 최병현 선수는 이번 세트를 잡게 되면 최소한 3위 안에는 무조건 들 수 있지 않겠습니까? 4승인데요.
그렇죠. 거의 뭐 2위 이내는 2위까지도 이제 거의 확정으로 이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최병현 선수 만약에 이 경기를 내주고 나면은 또 2위 어찌 될지는 또 모릅니다.
네. 그렇죠.
정말 네, 오늘 영실향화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자, 최병현, 이제동 모두 중요한 10번째 세트 경기 시작합니다. 네, 10번째 세트 시작했습니다. 먼저 보시는 빨간색 테란 최병현 선수.
LGIM 요다,
자, 3승 찍었습니다. 지금 이번 세트 잡게 되면 4승으로 단독 선두. 그리고 5시에 파란색 저그 이제동 선수입니다.
EGJD 레이디콜,
아, 엄청난 함성을 받으면서 나서네요. 자, 장민철 선수에게 1패를 기록하면서 출발은 좋지 않았는데요. 최용화, 이영호를 잡으면서 2승 1패. 자, 이영호 선수가 진짜 집념으로 여기까지 올라온 선수거든요. 코드 S에서 A, B까지 떨어졌다가 본인의 힘으로 코드 A까지 올라왔고 이제 다시 한번 거의 진짜 한 일보 직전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3분의 2 정도는 왔어요.
네, 그만큼 이제 이제동 선수는 짧은 기간 동안 정말 많은 준비를 했다. 네, 이런 것들을 결과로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오늘 코드 S 직행은 꼭 이뤄야 될 목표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대테란전 승률은 3승 4패로 50%에 못 미치는 성적이긴 합니다만, 뭐 아까 황영재 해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과거의 성적은 이 선수들에게 대입이 안 됩니다. 점점 발전하고 있거든요. 기본 공식 자체가 달라요. 자, 그리고 최병현 선수는 3연속 코드 S 진출을 거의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3승 현재 단독 선두.
네, 팀 내에서는 대저그전 최강자라고 일컬어지는 이제 최병현 선수인데, 예, 나오는 전적 승률로 봤을 때는 저그전이 가장 안 좋은 이런 상황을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네.
예, 아무래도 최병현 선수가 뭐 어떤 자신감은 많이 가지고 있는데 저그의 어떤 전략에 대해서 이것저것 다 대비를 하다 보니까 경기를 좀 그르치는 그런 상황이 좀 많이 발생을 했었거든요.
네.
예, 이런 부분만 좀 보완을 한다면은 오늘 분위기로 봤을 때 최병현 선수가 나쁘지 않은 경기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자, 그리고 코드 오, 일벌레가 바깥쪽으로 나가고 있고요.
오.
자, 일단 네, 제 2멀티까지 가져가네요, 이제동 선수.
그렇죠. 핵이에요. 네, 어차피 상대가 사령부를 뻔히 네, 빠르게 가져가고 있는 것을 보고 있는데 굳이 나는 그냥 하던 대로 뭐 부화장 산란못 짓겠다 뭐 그렇게 해서 잘하는 선수를 있긴 하지만 기분상 네, 조금 더 욕심을 내보고 싶은 거죠.
네. 네. 자, 일단 배짱 있게 3베이스 체제를 선택을 합니다. 이제동 선수. 최병현 선수도 앞마당을 가져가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런 전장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자원을 좀 욕심을 많이 냅니다, 선수들이.
그렇죠. 예, 돌개바람의 정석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예, 보통 테란도 이제 처음에 병영 하나를 짓고 시작을 해도 별다른 압박을 가하지 못하다 보니까 앞마당에 바로 사령부를 건설하는 횟수가 굉장히 높은 편인데다가, 예, 그러다 보니까 저그 입장에서도 부화장 3개 짓고 출발하는 이런 상황이고요.
오. 네. 최병현 선수 조금 전에 눈에 띄는 움직임을 보였죠. 일단 정제소 하나만 건설해서 자원수급을 하다가 대각선 정찰을 해본 다음에 대각선이 아닌 것을 알자마자 정제소를 추가했습니다.
네.
아마도 최병현 선수는 대각선이면 어차피 견제로는 치명적인 데미지를 주기 어렵다는 판단으로 그냥 화염차로 적당히 압박하면서 트리플을 가려고 했으나 가로나 세로가 걸리게 되면서 이어지는 콤보를 넣을 수 있다는 판단이 되니까 정제소를 추가한 것 같아요. 그래서 화염차 이후에 밴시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위치에 따라서 전략을 좀 다르게 짜온 것 같은데요. 자, 일단 대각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하고 조금 더 전략적인 수를 두고 있는 최병현 선수.
네, 부화장 3개를 짓고 시작한다는 사실을 조금 빠르게 알아차린다면은, 네, 지옥불 화염차도 굉장히 좋은 전략입니다. 네, 일단은 우주공항이 올라가고 있고 상대방의 앞마당에서 건설 로봇이 잡혔기 때문에 어떤 추가 멀티에 대한 확인을 하지 못한 그런 상황이에요. 최병현 선수.
네. 그렇다면은 이걸 이제동 선수가 가장 깔끔하게 막아낼 수 있는 방법은 여왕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동 선수는 첫 번째, 두 번째 여왕이 늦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저 이제 그 부화장 사이에 있는 그 점막들이 연결이 되려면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는 뜻이에요.
네.
그 단점을 메꾸려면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왕들이 빨리 나와야, 네, 먼저 나온 여왕들이 애벌레 생성을 해줄 때 점막을 이어줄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합니다. 그런 점들을 이제동 선수 지금 알고 있습니다. 여왕을 꾸준하게 잘 눌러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화염차가 떠나는 모습을 일단 대군제 시야로 확인했습니다. 이제동 선수.
그렇죠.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보통은 한 군데에서 일방향으로 가지만 지금처럼 네, 양방향에서 점막이 연결되기 시작하면 금방 연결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여왕만으로 은폐 안 된 밴시라고 하면은 네, 여왕만으로 상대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자, 점막을 일단 빠르게 확보를 하면서 제이멀티의 앞마당 연결을 이제 곧 시키겠죠.
네, 트리플이 아니라 은폐까지 업그레이드에 투자를 해줬습니다. 최병현 선수.
네.
네, 이렇게 되면은 화염차 밴시로 좀 성과가 있어야 됩니다.
네.
성과가 없으면은 그 다음에 일벌레 늘어난 저그에게 물량으로 압도당할 수 있을 만한 그런 경기가 나오기 때문에 은폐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됐을 때 화염차와 밴시로 이득을 좀 봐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이제동 선수 이제부터 점막 종양 설치하면 안 됩니다. 네, 수혈을 쓸 수 있을 에너지를 이제부터 모아주면 좋아요. 이제 자신의 그 체제의 단점 다 극복했죠. 점막 연결됐고요. 그리고 진화장 지어줄 만한 타임이 딱 지금입니다.
네.
잘 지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물 흐르듯이 경기 운영을 보여주고 있는 이제동 선수고요. 최병현 선수 입장에서는 뭐 해설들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밴시 뭔가 피해를 줘야 됩니다.
오.
네, 포자 촉수가 살짝 느리기 때문에 일단 밴시로 이득은 좀 볼 것 같아요.
네.
네.
네, 근데 최소한으로 막는 게 이제동 선수에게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그렇죠. 어차피 초반부터 부유한 체제인 이제동 선수는 네, 뭐 몇 기 정도 일벌레가 잡히는 것은 애초에 생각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계산 이내 범위만큼 이제 잡히느냐 아니면 생각보다 더 많이 잡히느냐가 이제부터 중요한 거예요.
네.
그리고 최병현 선수가 지금 네, 기가 막힌 또 한 수를 던졌습니다.
자, 몰래 멀티 가져가면서 밴시는 10kill까지.
오, 몰아내죠.
네?
자, 11시 멀티가 갖고 있는 의미.
근데 저글링이 왜 그쪽으로 또 가요?
야. 네.
평소에 이런 체제 당해 봤나요?
오.
어?
가나요? 안 가나요?
하하, 예, 방향을 잘못 짚었네요.
아, 냄새가 솔솔 났는데 아닌가 보다 하고 그냥 돌아가요.
이게 네, 서쪽, 네, 이게 뭐 바람이 서풍이냐 동풍이냐에 따라서 냄새 방이 달라지겠지만 아, 그쪽이 아니었는데 다시 뭔가 또 가긴 갑니다.
이제동 선수. 네. 네. 아니, 그때 또 냄새가 나거든요.
우리 여기 맞아 안 갔어요. 제가 한번 가볼게요.
그럴까? 나도 따라갈게.
여기 있는데요.
그럼 따라갈게.
형들 여기 뭐 있어요? 빨리 오세요. 아, 가야죠.
그렇죠. 자, 형들이 올 필요도 없네요. 아우가 다 해결합니다.
야, 이렇게 되면 최병현 선수의 네, 그 이상적인 시나리오는 완전히 깨졌습니다.
네.
이제부터 이제동 선수가 자신이 원하는 만큼 경기를 그릴 수 있게 됐습니다. 우선권은 이제동 선수에게 있습니다.
그렇죠. 자, 뭔가 승부수를 걸었는데 조금 이른 시간에 그 승부수가 적발이 됐고요. 그러면서 센터 멀티 안착시키는데 여기 또 저글링들이 많아서.
예, 그렇죠. 저글링들이 많기도 하고 게다가 우회할 수 있는 곳도 충분히 많다 보니까 예, 지금은 사령부가 내려앉았지만 건설 로봇을 섣불리 보내는 판단을 안 하는 거, 이거는 좋습니다. 최병현 선수도
네.
그렇죠.
일단 자신의 수비할 수 있는 병력들이 충분히 확보가 된 상황에서 건설 로봇을 보내서 자원 채취를 하는 그런 판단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게다가 이제 이거 서로 맞물렸죠. 이제동 선수는 오늘 이영호 선수를 상대로 보여준 것처럼 병력 찢어서 한번 밀어붙이는 움직임을 보여줬고요.
네.
반대로 최병현 선수는 밴시 견제, 화염자 견제 이런 것들 다 막힌 데다가 11시 몰래 확장까지 바뀌었습니다. 한마디로 저그가 언제 와도 네, 그냥 가벼운 찌르기인데 이제 휘청거릴 수 있거든요. 그런 점 때문에도 최병현 선수는 제2확장을 활성화시키는 것에는 네, 조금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일단 몰래 멀티를 발견 이후에 이제동 선수는 또 멀티까지 추가로 가져가고 있고, 자, 저글링, 화염차 많아요. 다시 이쪽으로 회군합니다. 이제동.
그리고 이제 최병현 선수는 지금 감시군주 빨리 잡아야 됩니다. 지금 감시군주가 은근히 테란의 기지에서 공허인 것은 2개, 무기고가 지금 올라가니까 공이업 방역은 네, 대충 이쯤에 준비될 수 있겠구나.
네.
네, 지금 이제동 선수의 정찰 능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밴시가 뭐 멀티를 견제해주고 있는데요. 자, 이 바이킹도.
바이킹이 저렇게 많은데.
예. 게다가 지금쯤은 이제 심시티 공사를 좀 시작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최병현 선수의 앞마당이 됐건 간에 뭐 제이멀티가 됐건 간에 지금 입구를 좁히는 그런 심시티를 해주지 않고 있어요.
그렇죠?
예, 이거는 그냥 순수 병력만으로 따라다니면서 막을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야, 이게 좀 위험한 발상이긴 합니다만 일단 뭐 빠르게 왔다 갔다 하면은 막을 수 있긴 합니다.
네. 근데 위험한 발상은 맞습니다. 지금까지 이제동 선수가 보여준 움직임이 무엇이었습니까? 빈틈이 한 번이라도 보이면 파고들려고 저글링이 지금까지 테란의 기지 근처를 왔다 갔다 한 것만 한 너다섯 번 됩니다.
네.
그만큼 뒤를 치겠다는 생각의 의지가 정말 강해요. 네, 최병현 선수 진짜 네, 심시티 공사 해야 됩니다, 지금.
그렇습니다.
자, 이 스타투에서의 날카로운 모습을
아, 그리고
리쌍록에서 보여줬거든요.
감시군주는 안 잡는 건 이거 진짜 아닌데요?
자, 그냥 뭐 봐라, 불태워 봐라, 그냥 냅둬요. 그냥 잡지도 않습니다.
최병현 선수는 지금까지 자신이 패하지 않고 여기까지 온 것에 가장 큰 역할을 해준 것이 무엇이었는지를 생각해야 됩니다.
그럼요.
정찰이었어요.
네.
나는 정찰 다 하고 상대의 정찰 다 끊었기 때문에 정보력 싸움에서 압승을 거두면서 경기를 가져왔거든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닙니다.
초심을 잃으면 안 되죠. 자, 정보전이 기본이고 그 기본이 탄탄해야 승리를 따낼 수 있는 것인데, 자, 너무 오랫동안 방치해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직까지 떠 있습니다.
이제 이쯤 되면 저 감시군주는 아, 내가 테란이었나? 네, 착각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습니다.
왜냐면은 제가 왜 무언가를 뱉어내면 그게 해병이 나오거든요.
네. 자, 이러면서 자, 감염충 뭐 많이 있긴 합니다만 아직까지 전투에 활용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네, 서로 시간을 많이 가지면서 200까지 결국에는 이제 유닛이 차버렸는데 일단 조심해서 가야 됩니다.
네?
지금 감염충을 이미 보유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가다가 길리머식이라도 맞게 되면 큰일 나는 상황이고요.
네? 소모전에 최병현 선수에게 좀 불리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동 선수는 꽤 많은 광물을 모아두었기 때문에 네, 12시에 확장 치면서 동시에 소모전을 시도하면은 네, 좀 흔들릴 수 있거든요.
네.
최병현 선수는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그렇습니다. 자, 자리 잡아놓고 있고요. 그대로 올라가는데요.
자, 맹독충 먼저 달려 들어가면서
네. 자, 제이멀티 지역에 한번 찔러보는 이제동 선수.
네, 공성전 찬게 배치가 좋긴 하지만 건설로봇 잡히기 시작하면은 테란의 자원 싸움은 네, 조금 불리해집니다.
자, 나가는 선택을 하는데요. 이제동, 아, 최병현 선수요.
오, 맹독충, 맹독충!
이건 네, <laughs> 이제동 선수의 네, 저 패기인데 하지만 이걸 이용 못했으면 최병현 선수는 결국 맹독충 변태 완료되고요.
많이 나와요.
자, 1.4, 1.4, 와, 맹독충!
다 끊어냅니까? 다
근데 이거
아니,
끊어내요.
손발이 안 맞았어.
맹독충이 다 녹았어요. 다 녹았습니다.
손발이 안 맞았어. 이거 내 감염 테란을 먼저 던지고 나서 달려들었어 했는데 병력이 먼저 가고 그 다음에 감염 테란 던져가지고 약간 좀 비효율적인 싸움을 했습니다.
아, 각개격파가 됐어요.
네, 맹독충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네?
와, 지금 타이밍 잡고 최병현 선수 추가 병력 계속 보낸 다음에
감염충! 다 죽었어요! 감염충 다 죽었어요!
자, 여기에 견제가 들어가긴 합니다만 이쪽이 위기거든요.
이거 감염충 다 잡히면은 12시 확장을 들어 올려도 저가 불리십니다.
네. 자, 최병현 선수의 병력들이 불밑듯이 내려오고 있고, 자, 여기 밀어내야 됩니다.
네? 공성전차가 많아요.
야, 공성전차가 다 받아주고 있는데요.
네, 의료선도 많고요.
네. 여기 어느 순간 여기까지 불이 차오릅니다.
오, 이제동, 이건
앞마당까지.
와, 예.
아닌데요.
지상병력으로는 몰아내기가 쉽지 않은 순간이 돼버렸습니다.
네. 아, 정말 나의 유닛을 아껴줘야 되는데 손발이 안 맞으면서 아, 약간은 허무하게 잃은 듯한 감이 있어요.
네.
네, 최병현 선수 무빙으로 컨트롤 실수가 좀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자, 여기서 이제동 선수는 집결지 선정 지금 부하다 다 따로 해야 됩니다.
네.
네, 지금 네, 따로 따로 한 다음에 양쪽에서 병력을 모아서 테란의 충원 병력이 내려오지 못하도록 압박해주고 양쪽에서 덮쳐서 병력 걷어내야 되지. 이대로 네, 어영부영 병력 조금씩 소모되면 결국 네, 이 병력 막기 어려울 수 있어요.
야, 이거 진짜 약간의 어영부영 밀리는 듯한 느낌이 있는데요, 이제동 선수.
네, 최병현 선수 제2멀티 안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지금 이제동 선수가 한숨 돌릴 수 있는 타이밍을 주게 되면 안 됩니다.
네.
예, 병력을 조합할 수 있는 타이밍을 주면 안 되고 지금 이대로 밀어붙여서 끝내야 됩니다.
맹독충. 야, 근데 맹독충이 왜 자꾸 공성전차 끌려가죠?
아, 맹독충이 부딪혀 보지도 못하고 44kill, 38kill 공성전차.
아, 이걸 맹독충 자폭이 불곰과 공성전차와 같은 중강한 위력에 들어가는 것은 아, 이거 역전을 좀 어렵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네. 그렇죠. 앞마당 밀어냈고요. 제이멀티까지 밀어내고 순회 공연 다니고 있어요. 최병현 선수의 병력.
네, 곧 있으면 무리군주가 뭐 뜨긴 합니다만 무리군주가 막 쫓아다니면서 그렇게 기동성이 빠른 유닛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죠. 지금 네, 최병현 선수가 토끼처럼 움직이고 있는데 이제동 선수가 거북이 만들면 뭐합니까?
네.
쫓아가느라 한 세월인데.
그렇죠. 잡혀만 봐라. 아, 그런데 안 잡히는데요. 여기까지 파괴.
감염충의 관리, 항상 지적을 받던 이제동 선수의 감염충 관리 플레이가 정말 아쉬운 한 경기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예, 무리군주가 뜬다고 해도 이미 멀티 확장 지역이 다 정리가 당한 순간에 도착할 것 같고요.
아, 네, 지금 테란의 병력은 그냥 오히려 그냥 싸워도 될 정도인데요?
발밑으로 들어가서 그대로 때려버릴 수도 있거든요.
네.
네, 받쳐줄 인원 없으면 무리군주도 그냥 아무것도 아니죠.
야, 제대로 어퍼컷 들어가요.
네, 감염충 있을 때야 무리군주가 진짜 셌지. 감염충 없으면 한판 붙자예요.
아, 다 잡아냅니다. 다 잡아내고요.
네.
멀티드론 견제병력까지 막아냈어요. 최병현 선수.
게다가 해병은 full up인 상태라서 예, 업그레이드 안 된 무리군주를 그냥 껌 잡듯이, 껌 씹듯이 그렇게 잡는 모습이고요.
<laughs>
GG.
GG. 야, 최병현 4승 고지에 가장 먼저 오른 선수 최병현 선수가 됐습니다. 아, 이제동 선수는 좀 아쉬울 것 같아요.
네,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일단 다수의 맹독충의 폭사, 예, 그리고 다수의 감염충의 활용, 감염충이 상당히 많은 수를 가지고 있었는데 뭐 별다른 진균 번식이나 감염된 테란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지도 못하고 다 잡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최병현 선수에게 기회를 줬고 그 기회를 최병현 선수가 잘 살리면서 4승으로 마무리를 지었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분명히 이제동 선수가 분위기가 참 좋았거든요. 그런데 어느 순간 맹독충이 가다가 터지고 가다가 터지고 이런 것들이 반복이 되면서 공성전차 50kill, 60kill 찍고 그러면서 서서히 무너지게 됐어요.
네. 네, 어찌 보면은 거의 다 이겼던 경기로 볼 수 있는 것이 12시의 확장을 꽤 오랫동안 마비시켰습니다.
네.
소수의 병력으로. 그렇게 되면 정면에 내려오고 있는 병력을 상대로 압승을 거두지 못해도 그냥 대치 상황만 만들면서 뭐 증용물체 적당히 뿌려주면서 시간 끌어내고 무리군주만 띄우면은 결국 네, 안정적으로 이제 경기를 끝낼 수 있었던 상황이었었는데 화끈하게 싸워서 압승을 거두자 했던 것이 좀 욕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한번 감염테란을 먼저 던지지 않고 맹독충에 먼저 가면서 폭사되고 그 다음에 감염테란 던지다가 잘못 썼는데 거기에서만 그쳤으면 그나마 다행이었었는데 문제는 그 이후에 네, 감염충이 네, 멀리 이제 빨리 빠지지 않고 네, 좀 가까운 곳에 머무르고 있다가 그 테란의 병력이 다 끊겨버린 것이 치명적으로 다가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런 결정적인 아쉬움들이 이제동 선수를 코드 S로 갈 듯 말 듯하게 만드는 것이 아닌가.
그렇죠. 네, 이번 경기는 이제동 선수가 만약에 그냥 3베이스 체제만 계속해서 유지를 했다면 좀 이겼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예, 그만큼 아래쪽 지역 라인을 전멀티를 가져가면서 이제 좀 손이 많이 가고 신경 쓸 곳이 많았기 때문에 이러한 잔실수가 계속해서 나왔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이건 확실히 어떤 이제동 선수의 방심이 좀 화를 불렀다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자, 최병현 선수는 4승 고지를 점령을 하면서 코드 S를 뭐 확정 지었다고 하네요.
네, 네, 최병현 선수 오늘 네, 그럴 만한 경기를 했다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최병현 선수의 경기 템포, 뭐 마지막 경기에서는 상대 감시군주를 조금 끝까지 잡지 않은 그런 실수 있긴 있었지만 어쨌거나 끝까지 방심하지 않고 최대한 집중해서 병력을 관리하고 교전에서 이득을 항상 취한다.
네.
이런 것들을 잘 신경 썼었죠. 오늘 패한 선수들의 공통점을 보면은 좀 애매한 상황에서 그냥 싸워볼까 하다가 그 교전 패하면서 어영부영 경기 내주는 적이 많았었는데 오늘 최병현 선수는 한 경기 한 경기 전투에 돌입할 때는 그 전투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 이런 좋은 결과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최병현 선수 4승 찍으면서 코드 S 직행 성공을 했고, 자, 이제 직행열차 티켓 한 장과 완행열차 티켓 한 장이 남아있습니다.
그렇죠.
<laughs> 과연 어떤 선수가 이 티켓을 거머쥘 수 있을지 11번째 세트 만나보도록 하죠.
그렇죠. <laughs>
최용화 선수 그리고 이영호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최용화 선수는 현재 3패, 이영호 선수는 1승 2패를 기록하고 있네요.
네, 새해 처음으로 치러지는 경기에서 이제 모두 다 패배를 하고 돌아가게 되면은 최용화 선수 안 그래도 개인 리그에서 인연이 없었는데 너무나 낙심을 할 것 같단 말이죠.
네. 네.
네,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경기를 해야 될 것 같고 이영호 선수도 이제동 선수에게 패배를 한 이후에 뭔가 모르게 장민철 선수에게도 한 방 더 얻어맞으면서 지금 휘청거리고 있는 상태인데 이럴 때 다시 가다듬으면서 치고 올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좀 뭐 아직 몰라요. 뭐 최용화 선수 물론 뭐 3패는 안고 있습니다만 끝까지 최선을 다해줘야 되고, 프로토스가 힘든 상황에서 프로토스 팬들에게 뭔가 웃을 수 있는 웃음거리를 줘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특히 이영호 선수는 이전 승격강등전에서 정말 그 최후의 순간에 그 1승과 1패 그리고 누구를 이겼느냐가 중요한지를 한번 몸소 겪어본 적이 있습니다.
아, 네.
그런 만큼 진짜 이번 경기가 얼마나 중요할지는 아마 본인 스스로가 더 잘 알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묻혀진 계곡으로 떠나보시죠.